안녕하세요. 여술리번입니다. 2022년 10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아직 바닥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기 랠리에 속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방향을 꼭 설정하길 바랍니다. TQQQ는 21불 27전에 마감했고요. SOXL은 8불 67전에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198불 59전까지 내려가서 200불을 깼습니다. 물론 211불 25전에 맞췄지만 198불까지 떨어졌다는 게 의미 있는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서비스 구매자 관리 지수인데요. 미국 서비스가 관련된 산업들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서비스에 관련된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이런 직종들이 좋지 않다. 이렇게 계속 떨어져 간다면 실업률은 높아질 것입니다. 실업률이 높아지면 금리 인상을 멈출 수는 있지만 그만큼 시장은 좋아지지 않을 거고 경기 침체는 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조업 관리 지수도 볼 거지만 이렇게 서비스 관리자 구매 지수가 이렇게 낮아진다. 이거는 지금 상당히 좋지 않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제조업 관리 구매자 지수 이걸 보시면 지금 계속 이렇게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진다면 기업의 실적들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제조업을 하는데 이렇게 계속 안 좋은 영향들이 나타난다면 실적이 좋지 않고 실적이 좋지 않으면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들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물론 지금 모든 소비자에게 전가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겠지만 하지만 그거를 계속 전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플도 지금 조금씩 조금 줄여드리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계속 좀 좋지 않고 테슬라도 앞으로 조금 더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이런 이슈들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매크로적으로 앞으로 조금 더 실적이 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당장 3분기에는 어떤 실적이 다들 나올지 모르겠지만 강달러의 영향으로 실적도 약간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결과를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TQ를 보시면 지금까지 계속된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기술적 반등이 있을 확률이 되게 많습니다. 10월적으로 달도 지금 항상 반등이 있었던 장이고 중간 선거 있을 때마다 이런 반등이 항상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조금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반등을 하더라도 맥시멈 반등을 하더라도 34불 정도까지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반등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반등을 하게 된다면 여기까지가 저는 맥시멈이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그 반등조차 하지 않는다면 낙폭은 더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계속 기술적 반등이라고 여러분들이 속으셔서 계속 몰빵 투자를 하셨거나 아니면 빚내서 투자를 하셨다면 지금은 그럴 단계는 아니오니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런 기술적 반등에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털 수 있는 거는 터시고 수익을 내신 단타를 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신 분들은 어느 정도 매도를 하셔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지 앞으로 올라갈 것이라는 이런 희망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식은 선행해서 6개월 정도 선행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금리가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거라고 뭐 얘기하는 예측하는 분들이 있는데 금리가 오르지 않더라도 시장이 안 좋아졌다면 우리 경기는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정학적으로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상향으로 베팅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OXL을 보시면 SOXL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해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9불부터 지금 6불까지 뭐 이렇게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8불까지 왔기 때문에 8불 68전까지 왔기 때문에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기술적 반등이 오면은 18불 81, 91전, 뭐 많이 올라가면 22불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조금 힘들다고 보시고요. 12불에서 13불 정도까지만 보셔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수익을 좀 챙기시고 여러분들이 진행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많은 수익보다는 지금 짧게 짧게 여러분들 수익을 갖고 가시는 게 좋고 SOXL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에 분명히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그것만 믿고 여러분들이 몰빵 투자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좀 보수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를 보면은 지금 198불 59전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지금 뭐 300불대 사신 분도 있고 뭐 300불 후반에 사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떨어질 거 어느 정도는 예상을 우리가 다 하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한 230불부터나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지금 230불부터 지금 200불까지 떨어졌다고 198불까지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은 물론 메리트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경기 침체가 온다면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가 안 좋아서가 아닌 경기에 맞춰서 테슬라도 어쩔 수 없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서 지금 무리한 투자보다는 지금 들어가셨다가 만약 다시 300불대로 복귀한다, 200불 후반대로 복귀한다, 이때는 단기 투자자들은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맞고요. 장기 투자자들은 좀 기다리셨다가 더 떨어지면 그때 가서 매수를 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테슬라, 애플 이렇게 대기업들이 이렇게 좀 좋지 않다, 1등 기업들이 좋지 않다, 뭔가 선도하는 기업들이 좋지 않다, 이렇게 할 때는 앞으로의 전망이 좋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이번 발표를 하겠지만 실적 발표에 너무 많은 기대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